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메친놈입니다. 챌린저스 월드가 발표된 이후로 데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최근에 가장 질문이 많이 들어온 주제인 프렌지와 루포실 그리고 극포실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의 목차는 다음과 같고 본인이 필요한 정보만 빠르게 알아갈 수 있도록 다른 영상들과 마찬가지로 댓글에 좌표 남겨두겠습니다. 이십구 프렌지는 왜 쓰는 걸까? 우선 프렌지에 대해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렌지는 데벤의 on-off buff형 스킬로 프렌지를 사용하게 되면 본인 주변에 일정 시간마다 몬스터를 공격하는 오라가 생기게 되고 에이치피 비율에 따라 최종뎀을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버프가 생깁니다. 그리고 일 초마다 에이치피가 육천씩 소모되는 디버프와 데벤의 회복량을 제한하는 디버프도 생기게 되는데 프렌지 코어가 삼십 레벨 미만일 때는 회복량이 일 퍼센트로 제한되고 만렙 삼십 레벨부터 회복량이 이 퍼센트로 제한이 됩니다. 단, 이러한 디버프들은 에이치피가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남았을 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빠르게 알려드린다고 해놓고 엄청 주절된 것 같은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튼 데벤이 프렌지의 최종뎀 버프를 최대로 받기 위해서는 에이치피를 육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해야 하는데 삼십 프렌지를 사용하게 되면 회복량 제한이 이 퍼센트라 에이치피가 너무 빨리 회복되어 버리기 때문에 에이치피를 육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렌지 퍼뎀을 조금 손해보고 회복량이 낮은 이십구 프렌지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 그래서 이십구 프 vs 삼십 프 얼마나 차이남? 많은 분들이 삼십 프와 이십구 프의 최종뎀 차이를 이십 퍼센트로 알고 계시는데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우선 보스전은 제쳐두고 삼십 프렌지를 쓰면 에이치피가 항상 육십 퍼센트 초과로 유지되는 허수아비에서조차 이십구 프렌지와 삼십 프렌지의 딜 차이는 대략 십오 퍼센트 정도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보스전에서의 최종댐 차이에 대해 얘기해봅시다. 당연히 보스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삼십 퍼센트를 하게 되면 보스전에서의 안정성이 대폭 상승하게 되어 이십구 퍼센트를 쓸 때 보다 딜타임이 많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제가 삼십 프렌지는 회복량이 높아서 체력이 금방 회복된다고 얘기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에이치피가 항상 육십 퍼센트 초과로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십구 프렌지를 사용하더라도 마찬가지로 항상 에이치피가 육십 퍼센트 이하로 유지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보스전에서는 허수아비들 차이인 최종댐 십오 퍼센트보다 그 차이가 줄어들게 됩니다. 제 경험상으론 이십구 프가 매우 유리한 보스에선 최종댐 약 십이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고 일반적인 보스에서는 최종댐 구 퍼센트 언저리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십 프가 더 유리한 보스에선 거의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삼. 극포실이랑 루포실 뭔 차이임? 우선 극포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극포실은 데몬 직업군 전용 보조 무기로 마을에 있는 보조무기 상인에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타 직업군들의 일반적인 보조무기와 비슷한 성능을 가진 아주 평범한 보조무기입니다. 스탯 조금 달린 거 말고는 특수한 능력이 없으며 무한교환이 가능한 무교 아이템입니다. 다음으로는 루포실에 대해 알아봅시다. 루포실도 마찬가지로 데몬 직업군이 착용할 수 있는 보조무기지만 마을의 보조무기 상인에게 구매할 수 없으며 데미안을 잡으면 일정 확률로 드랍할 수 있는 스페셜 아이템입니다. 다른 일반적인 보조들과는 다르게 한번 착용하면 교환이 불가능한 장교불 아이템이고 특별히 잠재가 더 잘 뜨는 건 아니지만 아이템 자체 능력치에 최종댐 십 퍼센트가 달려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로 최종댐 십 퍼센트는 제 스펙 기준 에디 공 이십일 퍼센트보다 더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몬 유저들은 장교불, 피격댐 이십오 퍼센트 증가라는 안 좋은 점들을 감수하고 루포실을 사용하는 겁니다.
사. 이십구 루 vs 이십구극 vs 삼십 루 vs 삼십극 평가. 추천 조합을 알아보기 전에 일단 이십구 프 루포실, 삼십 프 극포실까지 각 각 보스에서의 딜량은 어떤지, 생존은 어떤지 간단하게 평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십구 루포실. 네 가지 조합 중에서 가장 강력한 딜량을 가지고 있으며 가장 생존력이 낮은 조합입니다. 이십구 루포실의 딜량은 현재 팔 점 팔 챌린지 기준 일 등이며 이 차 태섭이 그대로 들어온다고 해도 디피엠 순위는 이 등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생존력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루포실을 사용하게 되면 피격댐증 이십오 퍼센트가 붙지만 이 피격댐증은 프렌지 자체 댐감 삼십 퍼센트에 상쇄되고도 남습니다. 결국 데벤은 보스전에서 상시댐감 십이 점 오 퍼센트를 가지고 딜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십구 프렌지를 쓰면 회복량이 급감하여 보스전에서 특별한 일이 없다면 에이치피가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언저리로 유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격댐감 십이 점 오 퍼센트를 받더라도 채비댐 사십 퍼센트 이상의 패턴을 맞으면 죽습니다. 쓸만한 fountain이 나온 이후로 생존력을 본다면 보스마다 차이는 매우 크지만 상성이 좋은 보스도 하위권 수준이고 상성이 나쁜 보스들은 최하위권 수준이라고 봅니다. 다음으로는 이십구 극 포실에 대해 평가해보겠습니다. 네 가지 조합 중 두 번째로 강한 딜량을 가지고 있으며 현재 팔 점 팔 챌린지 기준으로 디피엠 순위가 삼 등입니다. 만약 이 차 태섭이 그대로 들어온다면 육 등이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생존력은 이 네 가지 조합 중 삼 등으로 루포실의 피격댐 증가가 사라져서 보스전에서 딜링을 할 때 상시 피격댐 감소 삼십 퍼센트 버프를 받지만 에이치피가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언저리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채비댐 오십 퍼센트 이상의 패턴을 맞으면 즉사하게 됩니다. 그러나 현존하는 보스 중에서 채비댐 사십 퍼센트 이상의 패턴을 남발하는 보스는 있어도 채비댐 오십 퍼센트 이상을 남발하는 보스는 딱히 없기 때문에 이십구 루와 달리 보스 상성 차이가 그리 크지 않고 생존력이 이십구 루에 비해 상당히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십구 극 포실의 생존력은 중하위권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삼십 퍼센트 포실에 대해 알아봅시다. 삼십 퍼센트 포실의 딜량은 이 네 가지 조합 중 삼 등으로 삼십 퍼센트 포실의 딜량은 현재 팔 점 팔칠 기준 디피엠 칠 등입니다. 그리고 예측치이긴 하지만 이 차 태섭이 그대로 들어온다면 십 등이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허수아비에서는 확실히 이십구 루나 이십구 극보다 밀리지만 일부러 패턴을 맞고 에이치피를 깎을 수 있는 보스에선 이십구 극과 큰 차이가 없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십구 루와 상성이 매우 나쁜 보스에서는 삼십 루가 이십구 루랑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허수아비만 보면 이 네 가지 조합 중에서 딜적인 부분은 삼 등이지만 보스에 따라 이 순위가 역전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삼십 루부터는 생존력이 상당히 괜찮은 편에 속합니다. 상시 피격댐감 십이 점 오 퍼센트를 가지고 딜링하게 되고 에이치피도 거의 구십오에서 백 퍼센트 언저리로 유지되기 때문에 채비됨 백 퍼센트 패턴을 맞아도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파운틴만 없었어도 상위권 라인에 넣었겠지만 쓸 파운틴이 있는 기준으로는 일반적인 직업들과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결론은 이 네 가지 조합 중에서 생존력 측면에선 이 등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보스전 생존에 관해선 중상위권 라인입니다. 마지막으로 삼십 극 포실의 생존력과 딜량에 대해 평가해보겠습니다. 이 네 가지 조합 중 가장 약한 딜량을 가지고 있는 조합입니다. 삼십 극 포실의 딜량은 팔 점 팔 챌린지 기준 디피엠 이십이 등 정도이며 이 차 태섭이 그대로 반영된다면 이십육 등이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물론 삼십 루 포실처럼 일부러 패턴을 맞고 에이치피를 깎을 수 있기 때문에 실전 보스에서는 디피엠만큼 약하지는 않습니다. 생존력은 네 가지 조합 중 일 등으로 보스전에서 데카아웃하는 게 더 힘든 수준입니다. 물론 무적기가 없어 특수 기믹을 파괴하지 못해 죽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 에이치피가 영이 되어 사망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봐도 생존력이 최상위권으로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오. 초심자에게 추천하는 조합, 챌린저스 월드. 이번엔 초심자들에게 추천하는 조합이 뭔지, 챌린저스 월드에서 데벤의 성능은 어떨 것 같은지 제 생각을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데벤을 완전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십구 프렌지 극포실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데벤이 본인의 적성에 맞을지 안 맞을지도 모르는데 루포실을 받고 시작하는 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이십구 극 포실은 생존력이 좋지 않지만 검미솔 부캐 몇 개 키우신 분들이라면 금방 적응하고 생존도 나름 괜찮게 하실 겁니다. 이십구 극 포실로 보스 좀 돌아보다가 데벤이 본인의 적성에 맞다고 생각되면 그때 루포실을 경매장에서 구매하시거나 카르마 큐브로 루포실을 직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본인이 메이플 자체를 처음 하신다면 삼십 프렌지 극포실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데벤이 맘에 안 들면 언제든 보조를 팔고 탈출할 수 있고 딜량은 중위권 딸이이긴 하지만 생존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게임을 처음 하는 사람이라도 보스전에서 데카아웃 할 일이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챌린저스 월드에서 데벤이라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챌린저스 월드에는 유니온에서 가져오는 재사용이 없고 어빌리티 재사용 뽑기도 힘들어서 노재사용 데벤을 하게 될지도 모르지만 재사용이 없다고 해도 충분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캐릭터 조작이 굉장히 단순한데 이 또한 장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루포실이 없어서 개손해 아니냐고 많이 질문하시는데 그거 없어도 최상위권 라인입니다. 노재사용의 이십구 극 포실이라면 현 팔 점 팔 챌린지 기준 디피엠 칠 등 정도 나오고 만약 태섭이 그대로 들어온다고 해도 디피엠 순위는 십사 등 정도로 여전히 삼 위 중상위권입니다. 혹시라도 이십구 극 포실이 적응이 안 된다면 삼십 극 포실을 쓰면 그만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쩌다 보니 영상이 너무 길어져 버렸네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